이게 낚싯대인 것 같은데 좀 완전히 플라스틱. 근데 되게 가볍고 진짜 조잡하게 돼 있어요. 조잡하게. 그리고 요것도 이제 5,000원짜리 릴. 네, 보면은 지문 보이나요? 지문 모양 여기. 와, 이건 뭐 진짜 조잡하게, 와, 먼지하고 같이 코팅 돼 가지고 진짜 일회용일 것 같아요. 일회용. 써보면은 진짜 물놀이 가서 일회용으로 쓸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의 릴인 것 같습니다. 진짜 그 얘기하셨던 분처럼 사면은 돈 날리는 느낌. 그래서 지금 구매는 안 하고 지금 여기서 잠깐 이렇게 보고 있어요. 진짜 조잡하게 돼 있습니다. 진짜 릴에 지문 모양, 아, 대단합니다. 대단해. 낚싯대도 일반 뭐 루어대가 아니고 일반 그냥 뭐 전천후로 그냥 쓸 수 있는 그냥 대인 것 같습니다. 진짜 둘 다 그냥 일회용으로 쓸 수 있는 낚싯대와 릴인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은 별로 사고 싶진 않네요. 낚싯대하고 릴하고 해서 10,000원인데 사고 싶진 않습니다. 네, 그리고 또 뭐 추천하고 싶진 않습니다. 네. 다이소에 있는 제품들이 되게 많아요. 소모품들이 되게 많이 있고, 오늘도 보고 살 수 있는 거 있으면은 사서 가보려고 합니다. 예. 큰 매장에 다이소에 오시면 이렇게 낚시 매장이 있습니다. 네.